안녕하세요. 품성독서 이창준입니다. 오늘은 습관의 재발견이라는 책으로 여러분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습관의 재발견은요, 그 인생의, 내 인생의 기적은 매일 밤 팔굽혀펴기 한 번으로 시작되었다. 작게 사소하게 가볍게 시작하라 라는 어떤 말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요. 이분은 이제 여러 가지 그 시도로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매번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분이 발견한 아주 작은 이 팔굽혀펴기 한 번을 시작을 해서 지속적으로 운동을 성공시켰고 자기 삶에 놀라운 변화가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킬 수 없는 위대한 목표보다 지킬 수 없는 위대한 목표보다 지킬 수 있는 사소한 행동이 당신의 인생을 극적으로 바꿔준다는 이야기인데요. 옛날에 이제 목표 의식이 강해서 이제 거창하게 시작하여 사람들에게 저도 강요를 많이 했었는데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됐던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사람들한테 거부감이 안 되게 목표를 작게 설정을 합니다. 예, 절제를 저희가 하는 데 있어서 너무 무거운 짐을 주면 사람들이 오래 못 가요. 오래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예, 그것들이 짐으로 느껴지면 안 됩니다. 최근에 저희 아들에게 이제 그 공부법을 이제 새로 가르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정리하는 법, 그래서 페이퍼 학습법이라고 하는데 너무 피동적으로 이렇게 보고 이제 학습하고 수업을 하는데 열심히 해요. 그런데 좀 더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옛날 같았으면 페이퍼 중요하니까 해 이렇게 했을 텐데 예, 억지로 할 수 있겠지만은 자기 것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볍게 시작했습니다. 아빠가 정리하는 거 도와줄게. 한번 아빠 하는 거 봐봐. 아주 쉽게. 그 다음 단계로는 예, 저희 아들은 이제 한자가 어렵다고 정리한 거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예, 제가 하지 않고 이렇게 해 하고 폼을 맞추고 예, 하라고 했었는데 정리를 잘 했, 냈습니다. 처음부터 페이퍼, 원래 제 개인적인 목표는 페이퍼 열 장이었거든요. <laughs> 정리를 시험 보기 전에 열 장만 하면은 제 경험상 시험을 정말 잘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 옛날처럼 그렇게 밀어붙이지 않았습니다. 결과가 없어요. 결과가 없으면 다음에 다시 그것도 시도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는 이 책이 너무 마음이 좋아요. 작게 시작하라. 자, 예, 작은 습관, 습관의 재발견. 그래서 이 절제에 관해서 이 책에 몇 가지 배울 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자신을 잘 이해해야 한다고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 할 수 없는 일, 그리고 자기 뇌에 대해서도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뇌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 뇌는 느리고 게으르도록 진화했다. 힘세고 멍청한 로봇. 예, 이 뇌를 이렇게 비유합니다. 우리 뇌 구성 요소 중에서 이 습관을 좌우하는 예, 부분들이 이 힘세고 멍청한 로봇. 그러니까 저희 뇌는 에너지를 많이 쓰지 않기 위해서 생명에 위급한 것이나 굉장히 중요한 것이나 이런 것들이 아닌 이상요, 됐으면 다 잊어버립니다. 정보도 마찬가지고, 예, 습관도 그렇죠. 이미 패턴화된 어떤 그 습관 가운데서, 예, 그런 패턴 가운데서 예, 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에너지가 많이 안 들거든요. 왜? 중요한 일에 에너지 쓰기 위해서. 근데 막 제가 동기부여 받아가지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자, 막 책 예, 쓰는 게 너무 중요해. 제 책, 자, 이 페이지 쓰자. 에이포 두 장씩 쓰자. 아니면 다섯 장씩 쓰자. 어, 굉장히 중요해. 그런데요, 뇌는 예, 한두 번 하지만은요, 굉장히 느리고 예, 멍청한 로봇처럼 예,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전두엽이라고 예, 의지의 영역이죠. 제가 동기부여받고 이렇게 도전하는. 그래서 이제 스위치라는 책에서도 그 이야기하는데, 이런 습관에 관련된 뇌에 대한 부분들을 뭐로 이야기하냐면요, 코끼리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우리 의지에 가는 전두엽에 가는 영역들은 이제 기수로 이야기합니다. <laughs> 예, 힘이 센 코끼리와 예, 의지력을 동원할 수 있는 기수, 예, 이거 잘 조화롭게. 결국에 이 책에서는요, 우리가 습관을 이, 음, 제대로 키우기 위해서는 일단 내가 거부감이 안 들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예, 이 두 번째 원리인데요. 정말 절제에 성공하고 싶으면은 습관을, 좋은 습관을 가-, 기르고 싶으면요, 일단 욕심부터 부-, 부리지 말고 할 수 있는 일부터 시도하라고 합니다. 마음에 이제 그, 그 할 수 있는 일을 이렇게 시도를 하다 보면요, 음, 마음에 아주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데요. 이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실행에 옮기는 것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보다 훨씬 낫다. 작은 일을 매일매일 실행하는 것은 하루에 많은 일을 하는 것보다 더 큰 영향력을 미친다. 저희가 이것들을 계속 그 작은 일, 이분은 이제 운동에 계속 실패하다가 작은 거 하나 시도를 합니다. 이거 팔굽혀펴기 하나. 팔굽혀펴기 하나가 음, 작은, 엄청 작잖아요. 예, 저도 이것들 시도를 해봤었거든요. 팔굽혀펴기 한 번. 그런데 팔굽혀펴기를 한 번 하면은 예, 성취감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한 번 말고 예, 거부감이 없잖아요. 그냥 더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어, 글을 쓰고 싶은 사람도 에이포 다섯 장의 글쓰기가 아니라 매일 두 줄 혹은 세 줄만 쓰라고 합니다. 이렇게 습관을 키우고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하면은 한 평균 육십육 일 정도면요, 습관으로 잡혀진대요. 내가 어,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는 행동은, 아, 이것이 중요하구나. 이것을 패턴화를 시키면, 뇌에서 패턴화를 시킵니다. 그러면은 열심히 노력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그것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보통 습관 키우는데 이십일 일 걸린다 그래요. 그런데 과학적 근거로서 이제 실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한 평균 육십육 일 걸리고 사람마다 또 다르고, 그리고 습관의 경중, 예, 크고 작고 아니 무거운 거, 가벼운 거 이거에 따라서요. 습관으로 되어지는 그 시간도 굉장히, 예, 굉장히, 음, 예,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은 일을 내가 의식하지 못하고 거부감 안 되게 쉽게 시도해서 예, 한번 했던 것은 내도 그것도 계속 지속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시도하라는 거죠. 그래서 작게 시작하시면 작게. 욕심 부리지 말고 작게. 특별히 자녀들과 관계 가운데서도요. 예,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마세요. 작게 한 가지 생각하고 거기에 조금 더 붙인 것이 중요합니다. 예, 세 번째, 예, 잘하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아무리 작은 습관이라도 잘하기 위해서는 관리가 필요하답니다. 여기서는 이 팔 단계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일 단계에서는 작은 습관과 작은 계획을 선택하라. 예, 필수적으로 선택해야 될 것들은 한심할 정도로 작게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왜라고 물어 핵심을 파고들어라. 이 말은요, 제대로 동기부여하라는 것입니다. 저도 왜라는 질문을 자주 하는데 왜 이렇게 질문을 하면서 어, 내가 이것을 해야 될 만한 반드시 중요한 이유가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왜는 동기부여를 더 강력하게 시키기 위해서 예, 하는 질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습관의 신호를 정하라. 밥 먹고 삼십 분, 예, 예, 알람을 맞춰놓든지 이 신호가, 신호체계가 있어야 돼. 환, 이것은 이제 환경을 세팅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보상 계획을 세워라. 예, 보상 계획을 세운다는 자기가 삼십 일 동안 아니면은 십 일 동안 이것을 계속했을 때 이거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면서 이 보상을 해주면서 의지력을 회복시키는 거죠. 예, 뇌는 자기가 보상받을 때 어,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어, 할만하다, 예, 계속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어떤 예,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의지력을 회복시키는 행동이고요. 자녀들과 마찬가지입니다. 작게 설정해서 우리 십 분만 아니면 작은 책 오 분만 책을 한번 계속 읽어보자. 자기 전에 예, bedtime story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요, 그것만 해서 계속해서 십 일 동안 하면은요, 보상을 예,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자녀들이 굉장히 그거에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데요. 모든 걸 기록하라고 합니다. 이분은 이제 달력에 표시하라고 이야기하는데, 에, 저 같은 경우는 노션이라는 프로그램으로서 하루에 제가 해야 될 일들이 쭉 나오는데요. 다 체크합니다. 날마다. 예, 체크하지 않으면요, 지속하기 힘듭니다. 그리고 작게 생각하라. 예, 그 칠 단계는 높은 기대를 버려라. 예, 그리고 징후를 찾아라. 마지막으로 징후를 찾으라는데요. 섣부른 판단은 금물인데 초과 달성한 부분은 이미 내 의지력이 그렇게 확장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는 이 comfort, 이 comfortable한 이 존이라 그러는데 자기가 익숙한 그런 그 영역이 있고 조금 더 시도를 해보면서 익숙한 영역이 확장되어지면 자기 습관이, 예, 자기 습관이 점점 더 많아지게, 좋은 습관이 점점 많아지게 되죠. 예, 오늘 어, 이 습관의 재발견이라는 책으로 이 절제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절제를, 절제를 어떻게 훈련시켜야 되는지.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을 알아라. 예, 자기가 욕망이, 욕망 가운데 어디서 무너지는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그 패턴이 있습니다. 그 영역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알아야 되고 뇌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예, 그 부분도 알아야 되고요. 작게 시도하라. 예, 욕심 부리면 오래 못 갑니다. 예, 작게 심플하게 해야지만 오래 갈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기록하고 보상하라입니다. 예, 이 습관의 재발견이라는 책을 통해서 어, 여러분의 삶에 이 절제를 잘 훈련하여 정말 양질의 습관을 예, 훈련시키는데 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에 뵙겠습니다.